아, 시즈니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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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 사진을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시즈니 진짜 재밌었어요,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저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너무 재밌어.
아니 근데 피오비가 한국어 처음이었잖아.
너무 재밌었어요.
어.
그치, 그치.
근데 <laughs> 유로씨 형이 한국어
뭐라고?
너무
처음 나왔는데 따라 부르라고 마이크 주는데
뭐? 아, 내 느낌 이거. 내 느낌.
그게 너무
어렵다. See me.
근데 여기 시야 어때요? 괜찮아요? 이 층, 삼 층도 잘 보여요? 오,
오.
그러면 사진 찍으시.
오케이.
오, 슬로건도
오.
오 뭐야 슬로건.
있네.
오. 늘 바라왔던 작은 소원.
늘 바라왔던 작은 소원. 위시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와우.
늘 바라던 장소 행복했으면 좋겠어.
시즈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장 더. 하나, 둘.
와우.
어, 어, 잠깐. 뭐, 뭐. 잠깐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잠깐.
아, 귀여워.
시즈니 고마워요.
아,
와,
진짜 재밌다, 오늘.
진짜 첫날 첫날부터 이렇게 행복하게 가는 거 너무
그니까.
그러니까
재밌는데?
진짜 재밌네. 재밌다, 재밌어. 아, 와우.
시간이 진짜 빠르게 지나.
그니까, 그니까.
벌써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그니까 벌써 끝났다는 게 진짜 진심 안 믿긴다. 자, 이렇게 사진도 같이 찍었는데 저희 오늘 멤버들 오늘 하루 어땠는지, 오늘 공연 어땠는지 한 명씩 소감 얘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시즈니 오늘 어땠어요? 무슨 곡이 제일 재밌었어요?
다?
다, 다, 다.
네. 다행이네요. 저희가 저, 저는 그 오늘 좀 긴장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라와서 시즈니 얼굴 보고 하니까 아, 이걸 보기 위해서 연습을 했구나 싶었습니다. 싶었어요. 그래서 너무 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이렇게 시즈니가 저희의 행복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시즈니에게도 저희가 행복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오늘 정말 재밌었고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음.
아이고, 애기야. 아이고.
와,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근데 처음 진짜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데뷔하기 전부터 계속 꿈꿔왔던 이 순간을 약간 진짜 맞이하게 되니까 막상 진짜 올라와요. 아, 아, 그게 눈물이 아니라 약간 감정이었. <laughs> 눈물 안 나. <laughs> 근데 진짜로 뭐지 그 최근에 여기 공연을 보고 왔었 보러 왔었는데 약간 진짜 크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대를 서보니까 약간 더 크게 느껴졌고 약간 이런 큰 무대는 진짜 저희만 하는 무대는 거의 처음이니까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음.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투어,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걱정했던 부, 부분들이 많았는데 어, 네, 그냥 오늘은 즐겼어요. 그래서 좀 틀린 부분도 있고 <laughs> 그런데 이제 쭉 가니까 더 완벽하게 할게요. 네, 오늘 진짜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네, 앞으로도 오래오래 봐요, 진짜.
좋아요.
와우. 네, 어, 저도 오늘 긴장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 긴장을 근데 되게 행복한 스트레스라고 말한 적 있는데, 제가 행복한 스트레스에 대해서 얘기한 적 있는데, 방, 오늘 좀 되게 진짜 행복한 느낌, 행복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시즈니 덕분에 그냥 뭔가 이 긴장이 즐기게 되더라고, 진짜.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어, 저희가 무대 준비하면서 맨날 새벽까지 남아서 연습하고 했었는데, 진짜 와, 이 무대를 쓰려고 우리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구나라는 걸 한번 느낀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좀 부족하긴 했는데, 저희가 좀 많이 부족하긴 했는데 더 잘하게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진짜 시즈니가 너무너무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어, 정말 정말 그냥 어, 저희 앞에서는 그냥 솔직하게 다 모든 감정을 표현하셔도 돼요. 이렇게 여기 공연장 안에서 정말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시즈니 우리 평생 함께하자.
네. 어, 저도 어, 그 뭐지? 아, 아까 얘기했는데 연습을 엄청 열심히 저희가 했잖아요. 네, 그때 어땠어요?
이렇게 질문을 한다고?
이 양반 또 이렇게 가네.
연습 많이 했죠?
양반이 정말.
많이 했죠?
어, 많이 했죠.
네. 근데 이렇게 또 보여주는 무대가 있고 그리고 봐주는 사람도 있고 이건 그래서 너무 뭔가 뜻깊은 순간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이. 네. <laughs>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처음부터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재미, 재밌었어요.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저. 네. 아, 또 이렇게 다음에 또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즈니 오늘 만족스러워요, 여러분? 행복해요? 그러면 뭐 저는 저도 행복하고 만족스러워요. 근데 무대는 아직 부족한 것도 많지만 근데 뭔가 저희가 뭔가 로그인 투어 때랑 뭔가 연습 때부터 뭔가 가지고 있는 부담감이랑 긴장감이랑 그런 스트레스 같은 거를 많이 받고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우리 성장한 모습을 시즈니한테 더 보여주고 싶었고 뭔가 아 말을 정리가 안 되네. 미안해. 미안한데 근데 아무튼 성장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었고 그래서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봤고 연습도 많이 했고 뭔가 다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근데 진짜 이번에 준비하면서 뭔가 데뷔 때부터 뭔가 많이 연습 다 같이 했지만 이번 연습이 너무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여섯 명 다 뭔가 너무 그게 너무 재밌었고 그 연습 때 선글라스도 끼고 <laughs> 그런 것도 하고 뭔가 재밌게 우리가 새벽까지 힘들지만 몸은 힘들지만 그렇게 재밌게 하면 뭔가 파워 나지 않았어? 지영 그치? 파워 났지?
진짜 비하인드 기대하세요.
둘만 있지. 둘만 힘냈지.
즐겨야 돼. 응.
근데 그게 다.
뭔가 그게 느꼈어. 뭔가 아 순간순간 하나하나 뭔가 즐겨야 된다 그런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에 준비하면서. 그래서 오늘 아무튼 너무 저도 행복했어요. 여러분 덕분에. 그래서 앞으로 더 재밌고 행복한 시간을 같이 보내자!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네.
네, 자 이제 우리 콘서트의 마지막 퍼즐이 방금 맞춰졌어요. 와, 진짜 시즈니 일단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행복했나요?
오케이. 진짜 저희의 목표를 달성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일단 앞에서 멤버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도 진짜 어, 연습하면서도 어, 약간 새로운 곡들도 많이 준비하고 어, 약간 새로운 시도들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진짜 어, 저희끼리 다 같이 그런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얘기도 몇 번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진짜 음, 시즈니가 있어서 우리는 두려울 게 없다가 맞는 것 같아요. 약간 뭔가 뭐 사실 뭐 몸으로는 체력적으로는 힘들 수도 있고 한데 사실 뭐 시즈니 앞에서 딱 이렇게 멋있게 재밌게 즐기면서 보여주고 이러면 시즈니도 오늘 행복했다고 했으니까 시즈니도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하고 <laughs> 그래서 진짜 어 우리의 이런 인연들이 진짜 오래오래 거의 영원할 것처럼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시즈니. 음, 갈 수 있어요, 우리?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 음, 말, 어, 얼굴이 다 진짜 잘 보이네.
잘 보여요, 진짜.
진짜.
진짜 잘 보여.
어, 제가 사실 진짜 마지막으로 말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마지막으로 그 제가 로그인 첫 번째 서, 그 서울에서 했을 때 첫 번째 그 콘서트 때 로그인 때 진짜 많이 긴장했거든요. 갑자기 원래 그렇게 긴장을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그때 너무 긴장하고 막 이튿날도 긴장하고 막 그랬어서 약간 어 재밌게 뭔가 모든 걸 쏟아내긴 했는데 그 너무 긴장한 것 때문에 약간 어 뭔가 제대로 많이 어 시즈니들이 더 즐겁게 우리가 뭔가 내가 만들어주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던 것 같은데 어 오늘은 진짜 이상하리만치 긴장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오.
좋은 거죠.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진짜 재밌게 즐기면서 했거든요. 저 재밌어 보였어요?
네.
제 시즈니밖에 없어요, 진짜. 저희 앞으로 남은 공연들도 오늘 공연 마지막도 진짜 재밌게 다 같이 행복한 시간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시즈니 사랑해요. 자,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을 소개해볼게요. 저는 이 노래가 진짜 콘서트에 딱 엔딩곡으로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어렸을 때 동화책 있잖아요. 동화책 엔딩은 약간 열린 결말?
응.
그래서 뭔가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되고 약간 이런 맛으로 보는데, 저희가 딱 어울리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오, 뭐죠?
뭘까요? 바로 Our Adventures.
아,
오.
Our Adventures.
아, 맞아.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동화 같은 이야기를 같이 써내려온 우리 시즈니들, 앞으로도 저희랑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진짜 마지막이니까 함성 체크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 알았죠? 준비됐죠?
네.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시즈니 소리 질러!
아우. 역시 우리 시즈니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콘서트의 마지막 곡 Our Adventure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